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을 때에 그 앗수르 왕은 살만에셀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. 이 살만에셀이라는 사람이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를 시켰는데, 그 사람들이 고산 강가에 있는 사람들, 그 다음에 할라 사람들, 하볼 사람들, 메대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를 해서 시켜서 이제 북이스라엘과 함께 사람들을 섞어서 살게 했는데, 그때 북이스라엘에 온 사람들이 누구냐면 하맛 사람들이 중심입니다. 이 하맛 사람들은 시리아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고, 스발와임의 사람들은 바벨론 북쪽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 각각 이 살만에셀은 이 사람들을 데려다가 북이스라엘에서 살게 했는데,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피가 섞이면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됐다라는 이야기고요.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하맛 사람들과 스발와임의 사람들이 섞여서 사는 이 사마리아 땅을 구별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과 왕래하지를 않게 되니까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 나름대로 그리심산에다가 자기들의 성전을 만들고, 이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만들면서 완전히 이 종교적으로도 나누어지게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유대인들은 꺼리게 됐고, 그 꺼리게 된 사마리아 지역을 예수님이 가셨다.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삼의 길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이 유대교 예루살렘 산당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 배척된 배타적인 예배가 아니고, 또 잘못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그리심산의 예배도 아닌 제삼의 예배, 그 제삼의 예배는 우리가 진짜 예배의 본질이 무언지를 이야기하시는 영과 진리의 예배를 예수님은 말씀을 하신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그 사마리아 지역의 그 길은 바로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제삼의 길이었다. 폐쇄된 길도 아니고 무도한 길도 아닌, 하나님을 꺼리는 길도 아닌, 하나님을 정말 진실로 예배할 수 있는 그 길이 은혜의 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사 장의 내용입니다. 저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이 뭘까 이렇게 묵상을 하는 중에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. 이 말씀은 사실 별스럽지 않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굉장히 은혜가 됐던 것은 이 여인은 원래 물을 길르러 언제 나왔느냐, 오늘 말씀에 보면 여섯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여섯 시라고 하는 시간은 늘 우리 시간에 맞추려고 하면 열두 시간을 더하면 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열두 시간을 더하면 어, 그 우리가 이야기하는 낮 열두 시가 됩니다. 그러니까 여섯 시간, 여섯 시간을 더하게 되면 낮 열두 시가 되죠. 그래서 우리 시간으로 바꾸려고 하면 낮 열두 시가 됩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어, 물을 길러러 오지 않는 시간에 이 여인이 물을 길러러 왔는데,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는 이 여인이 사람들을 향해서 갔다라고 하는 겁니다. 이 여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사람들을 만나러 갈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거죠. 이렇게 사람을 만나러 갈 수 있었던 그 길을 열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이 우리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길을 열어주니까 이 여인은 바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치유되었다. 예배가 회복됐다. 예배의 본질을 찾았다. 이것은 그 여인의 모든 상처를 치유하는 근본이 됐고, 또 그 길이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열어주신 길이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이 예배는 치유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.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치유받습니다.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, 또 우리가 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순간에 우리 영혼이 만족하게 되는 겁니다. 부디 빌기는 여러분, 이 예배를 통해서 치유받고 사모하는 마음을 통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혼이 날마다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보면 우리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, 유대 사람, 한국 사람, 일본 사람, 우크라이나 사람 누구나 다 사랑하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저는 가끔 이런 생각합니다. 저 푸틴이 전쟁을 일으켰는데 저 푸틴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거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전쟁 범죄자라고 하는데 하나님도 그 사람을 사랑할 터인데, 할 터인데 그 사람이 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화만 말씀을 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. 저기 에, 충청도에 가보면 거기 충청도 좀 못 미쳐서 거기서 목회를 하는 최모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. 이 목사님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, 최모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데 이 목사님이 모르겠어요. 목사님이신데도 아들 욕심이 좀 있으셨어요. 그래서 아들을 낳으려고 이제 했는데 첫째도 아들이 안 되고 딸이 됐습니다. 둘째를 낳았는데 둘째도 딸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꼭 딸이 아니라 아들이 이제 나오리라 하는데 세 번째도 낳았더니 아들이게요, 딸이게요? 또 딸이었습니다. 근데 거기서 중지를 하지 않고 이 목사님은 오기가 있는 분이라 넷째를 또 낳았습니다. 넷째를 낳았는데 넷째가 아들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또 딸 됐습니다. 또 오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이분이 끈기가 있으셔가지고 또 애를 낳았습니다. 다섯째를 낳았어요. 또 다섯째도 딸이 나왔습니다. 이 끈기만 있는 게 아니라 오기도 있는 데다가 또 이분이 참 신실하셔서 한번 방향을 전하면 끝까지 가는 분이라 여덟째까지 낳았습니다. 다 딸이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많은 딸을 낳았습니다. 얼마나 행복합니까? 근데 이분이 목회하시는 곳이 시골 교회라 참 교회가 어렵고 힘든데 여덟 딸을 키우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. 목사님이 참 힘드셨습니다. 아이들 과자를 하나 사줘도 여덟 개를 사야 되고 애들 어릴 때는 분유를 사도 여덟 통을 사야 됩니다. 옷을 사도 여덟 벌을 사야 되고요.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. 그 주변에 있는 장로님 한 분이 그 목사님을 모시고 저녁 식사를 하면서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. 이 장로님이 꽤 살만하신 장로님인데 이 장로님이 목사님에게 제안을 했습니다. 목사님, 제가 나이도 들었고 또 제가 이제 아, 죽으면 제 재산을 상속해 줄 자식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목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목사님 가정과 저희 집도 생각해 보니까 제가 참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목사님 내외가 좀 의논을 하셔서 목사님네 딸 하나만 주시면 제가 잘 기르고 교육을 시켜서 제가 제 재산을 물려주는 제 기업으로 삼겠습니다. 그러니까 딸 하나만 주시면 제가 잘 길러서 목사님 절교 목사님 누가 되지 않도록 할 터이니 목사님 따님 한 따님만 주십시오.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.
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목사님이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어, 야, 참 잘 됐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걸 어떡하나 라는 생각도 들어 이제 사모님하고 의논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사모님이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니까 사모님하고 의논을 해보니까 사모님이 좋아가지고 목사님 잘 됐습니다. 좋은 일인데 뭘 그렇게 한숨을 쉽니까? 우리 딸 하나 줍시다. 사모님이 더 좋아합니다. 그래서 목사님과 사모님이 이제 딸을 주기로 합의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어떤 딸을 줄까 고릅니다. 그래가지고 고르는데 맏딸은 맏이잖아요. 그러니까 안 돼요. 둘째 딸은 몸이 너무 약해서 안 될 것 같아. 셋째 딸은 좀 미련해. 넷째 딸은 학교에서 공부를 너무 잘해. 안 돼. 다섯째는 집안의 화목덩어리고, 여섯째는 인물이 너무 이쁘고, 일곱째는 암기력이 너무 좋아. 똑똑해. 똑 부러져. 여덟째는 어리고 막내잖아. 따져보니까 여덟 명이 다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목사님 내외는 밤새껏 고르고 골랐는데 줄 딸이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. 그래서 그 장로님을 만나가지고 장로님 안 되겠습니다. 큰 딸은 이래서 안 되고 둘째 딸은 이래서 안 되고 셋째 딸은 이래서 안 돼서 안 되겠으니까 양해해 주십시오. 용서하십시오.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, 이거 실제 있었던 얘기입니다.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? 사람들이 꺼리는 땅일 뿐이지 아버지 엄마는 큰 딸이건 막내딸이건 둘째건 넷째건 다 이쁘라, 이쁘다는 거죠. 한 녀석도 주려고 보니까 줄만한 녀석이 없는 거예요. 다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내가 품에 안아야 되는 뭔가가 있더라는 거죠. 저는 이 이야기를 왜 생각해냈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런 겁니다. 하나님의 사랑은 그 누구도 버릴 수 없는 사랑이죠. 우리가 볼 때는 야, 저놈 저거 예수 믿긴 틀렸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조차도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저놈은 언젠간 예수 믿을 거야, 저놈은 내가 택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어떤 사람도 버릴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고 계실 거라는 거죠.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. 사람들이 꺼리는 땅이지만 하나님은 누구도 용납하지 않거나 버리는 분이 아니라 다 사랑하시는 분이고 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잊지 않고 품어주시는 그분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다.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잊고 살면 안 됩니다. 하나님의 사랑. 목사님, 여덟 딸을 가진 목사님, 그 딸 사랑과 같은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, 오늘도 사람들이 꺼리는 곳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또 받아주시고 또 받아주신다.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부디 빌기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 마음에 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